안녕하세요 여러분, 동모코입니다. 네, 오늘도 제가 베이 리뷰, 근데 오늘 리뷰할 건 베이는 아니고 베이의 부품이긴 한데, 네, 뭐 베이 리뷰로 그냥 하도록 할게요. 네. 그리고 그러고요. 네, 오늘 준비한 제품은 바로 이 황금색 스타 프레임과 이 한정판 얼티메이트 리부트, 그 만화에 나오는 얼티메이트 리부트입니다. 그거를 리뷰하려고 합니다. 이거 정말, 자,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이 스트라이크 갓발키리를 만드는데 이 두 부품이 필요하거든요, 원래 조합으로는. 근데 이게, 자, 이 한정판이다 보니까 이게 가격이 되게 비쌌어요, 그때. 그래가지고 제가 만화에 나오는 대로는 못 만들고 그냥 그 트윈 네메시스에 처음으로 얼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가 풀리게 되면서 그걸로 이제 많이들 스트라이크 갓발키리를 만드셨는데, 근데 그걸로는 만족이 안 되는 거예요. 자, 제일 좋아하는 베이가 또 이 갓발키리이긴 한데, 갓발키리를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이예요. 그래가지고 좀 다른 베이에 비해 애정이 좀 더 훨씬 많다고 볼 수 있는 그런 베이인데, 얘만큼은 그렇게 만들고 싶어가지고 한번 이게 해외 직구로 구해야 돼요. 해외 직구로 구하면은 한 8에서 10만 원이 깨지는데, 근데 제가 이걸 찾아보다가 또 중고로 파시는 분이 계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무려 이거 두 개 합해서 두 개 합하고 운송료 포함해가지고 4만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. 4만 원도 결코 작은 금액은 아니에요. 하지만 얘네의 시세를 생각했을 때 이거 두 개를 다 4만 원에, 이거 두 개를 합쳐서 4만 원에 구한 거면은 그래도 좀, 되게 싸게 샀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딱 와가지고 드디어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아직 저도 안 뜯어봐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. 이거 스타 프레임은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딱 이렇게 하는 거고, 이제 저의 그때 대회 한창 나가는 때가 2017년이니까 그때 갓발키리가 나오기도 했고, 그래서 연도로 치면은, 근데 스트라이크 갓발키리가 2018년에 나왔던 건지 좀 헷갈려가지고 그냥 2년 만에로 하겠습니다. 2년 만에 정말 이루고 싶었던 거 하나를 또 이렇게 이루게 되었네요. 자, 바로 이제 얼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테이프를 벗겨내주면은, 그리고 여기 안에 무슨 종이도 한 장 같이 들어있는데 이거는 모르겠습니다, 저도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얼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. 진짜 이걸 구하게 될 줄은 진짜 몰랐어요. 자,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뜯어보면은 오! 오! 몰랐는데 근데 미개봉이었네요, 이건. 이거 딱 봤을 때 이게 테이프가 뜯어져 있어가지고 개봉품인 줄 알았는데 와, 미개봉품입니다. 와, 근데 일단 색깔이 진짜 예뻐요. 와, 진짜 말이 잘 안 나오는데 바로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2, 3년 전에 유튜브로 막 스카이버스트 아버님이나 다른 분들이 리뷰하는 것만 봤었는데 이걸 또 이제 제가 구하게 되었네요. 와, 일단 되게 이쁩니다. 와, 진짜 드라이버 중에 제일 이쁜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는. 와, 진짜 이 만화에서만 보고 유튜브에서만 보던 거를 제가 이렇게 또 갖게 되니까 정말 기쁩니다. 와, 예, 다른 드라이버하고 보시면은 한번 이 디스트로이하고 비교해 볼게요. 일단 색 퀄리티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. 와, 그리고요, 얘는 대시 드라이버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여기가 파란색으로 돼 있어가지고 약간 대시 드라이버 같은 느낌을 주지만 눌러보면은 그냥 평범한 락을 가진 그런 드라이버입니다. 아, 진짜 영접하게 되다니 너무 기쁘네요. 그리고 이 골드 스타 프레임, 자, 이렇게 생겼고요. 이제 드디어 드디어 와, 정말 이루고 싶었던 것 중 하나인 걸 이루게 되었습니다. 정말 베일을 하면서 이루고 싶은 것 중에 이것도 되게 큰 건데 바로 조합을 해볼게요. 이 스타 프레임, 이게 그 코로코로 코믹 거기에서 나오는데 얘 만화에서는 그냥 이 식스 볼텍스로 프레임은 안 바꾸고 그냥 이 드라이버만 이렇게 리부트해서 얼티메이트 리부트로, 그리고 갓칩을 이렇게 스트라이크 갓칩 껴주는데 원래는 이 황금색 스타 프레임까지 해줘야지 정말 완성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딱 껴주고 딱 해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고 얼티메이트 리부트를, 그리고 얼티메이트 리부트는 스티커가 없습니다. 네, 스티커가 없고요. 얼티메이트 리부트를 이렇게 딱 꽂아주시면은 야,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이것이 바로 진정한 스트라이크 발키리라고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 진짜 한국에는 이 드라이버를 가지고 계신 분이 한 진짜 얼마 없으실 것 같아요. 진짜 많아도 한 이렇게 말하려니까 또 힘든데 어쨌든 갖고 계신 분이 되게 한정적일 걸로 보입니다. 와, 진짜 얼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 새 상품을 이렇게 시세보다 훨씬 싼 가격에 구하게 되었는데요. 와, 일단 정말 멋집니다. 이로써 진정한 스트라이크 갓 발키리가 탄생을 했고요. 그리고 만화에서 나오는 버전도 보여드릴게요. 만화에서는 이 황금색 스타 프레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. 저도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좀 만화 처음 봤을 때 프레임은 그냥 이 볼텍스 프레임을 껴가지고 좀 놀랐었던 기억이 있네요. 이게 만화에서 나오는 완전체 갓 발키리입니다. 여러분은 이 황금색 스타 프레임을 낀 버전과 이 그냥 식스, 아니, 이 그냥 뭐였죠? 볼텍스 프레임을 낀 것 중에 어느 게 더 마음에 드시나요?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근데 배틀은 못 해볼 것 같아요. 와, 정말 멋진 드라이버입니다. 진짜 매물이 있고 가격 괜찮은 걸 찾으신다면은 하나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색깔이 진짜 예쁩니다. 정말 개인적으로는 그 어떤 드라이버보다도 이쁜 것 같아요. 그냥 얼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와는 성능 차이가 없고 실전에서는 이걸 쓰는 것보다는 얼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는 대시 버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쓰시는 게 훨씬 낫긴 합니다만, 이렇게 또 모으는 거에 있어서는 정말 추천드리는 그런 드라이버입니다. 정말 이번 영상 좀 되게 하고 싶었던 것 중 하나를 하게 돼가지고 좀 텐션이 되게 높았는데, 여러분 진짜 강추합니다. 이거는 진짜 실물이 진짜 뛰어나요. 실물로 보면은 진짜 한층 더 멋있습니다. 이렇게 추천해드리면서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찍기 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오랜 시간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, 정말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럼 저는 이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